오펜하이머 콜린 러시. 제 추가 질문은 평범합니다. 사육팔공 증설에 있어 목표 수율에 근접했는지, 언제쯤 점진적인 설비 확장의 가속도가 시작될 걸로 보는지 궁금합니다. 일론, 음, 알다시피 사육팔공 셀은 어, 훌륭한 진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그런 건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라스 모라미가 언급했듯 이십사 년 말 우린 공급업자들의 경쟁력을 뛰어넘을 것으로 봅니다. 개선을 지속적으로 이뤄낼 겁니다. 음. 라스, 사육팔공의 증설은 사트의 증설과 관련 있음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사육팔공을 투입할 곳도 없는데 아무 대책 없이 무작위로 생산하지 않을 거고 신중할 겁니다. 우리의 배터리 셀 공급업자들 및 협력사들과 많은 투자를 해왔습니다. 대단한 파트너들이고 우리와 함께 훌륭한 개발 작업을 진행했고 우리가 발견한 기술과 화학 분야에서의 많은 진전을 그들 자신의 배터리 셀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사육팔공 셀을 내재화한 큰 이유는 모든 자동차 대기업들이 엄청난 규모의 배터리 주문을 내면서 한동안 공급업자들이 납품에 어려움을 겪었기에 우리의 공급업자들에게 일어날 변수에 대한 위험 대비 수단입니다. 리티, 어, 리튬이온 배터리의 킬로와트 아워당 원가가 어, 미친 수준으로 급등했었습니다. 바이바브, 예, 거의 미쳐버렸었습니다. 일론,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두 배나 더 높은 배터리 셀의 킬로와트 아워당 원가에 헤지하고자 한 겁니다. 만약 셀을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있으면 수요 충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육팔공에 대한 우리의 입장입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그 많은 문제점들을 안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모든 자동차 제조사들에 의한 엄청난 주문으로 야기된 우리 공급업자들로부터 받는 배터리 셀의 킬로와트 아워당 원가의 미친 폭등에 대비하고자 내재화한 겁니다. 다시 말하는데 우리 테슬라 주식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 점 삼으로 운전해 보길 강추합니다. 이걸 경험하지 않고서 우리를 이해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마틴, 울프 리서치의 슈레아스 파틸 질문하세요. 예, 제 질문은 이십사 년 Investor Day에서 차세대 플랫폼 차량의 원가는 현 모델 쓰리 Y 대비 오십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언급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차세대 차량의 매출 원가는 이만 불 내외로 추정하고 있고 감소하는 원가분의 삼분의 일은 unboxed 제조 시스템에서 커버하고 powertrain 비용 감소나 원재료비 절감 등 기타 동인들이 대부분 신제품에도 적용되는지가 궁금합니다. 라스, 이 unboxed 제조 방법은 대단하고 혁신적이나 새로운 제조 라인인 만큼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뭐 powertrain, drive unit, 배터리 개선, 열 관리, 좌석, 인테리어 통합, 컨트롤러 감소 등등 우리가 개발한 이런 하위 시스템들은 차세대 플랫폼 차량으로 적용이 가능하며 최대한 빨리 적용시키려 합니다. 이런 엔지니어링 작업들을 폐기하는 게 아니라 미래에 우리가 만들 차량들의 최대 강점으로 활용할 겁니다. 제 추가 질문은 사육팔공 배터리 셀 관련 다른 오이엠들의 배터리 주문 증가로 급등하는 원가에 헤지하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 테슬라는 경쟁사 대비 원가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테슬라의 차량 제조 계획의 합리성을 고려해 볼 때 사육팔공 셀로 전환해서 다른 기업들에게 판매, 추가적인 매출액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clears throat> 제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지 않는 한 지금 다른 자동차 기업들의 배터리 주문량은 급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공급업자들로부터 과거 대비 훨씬 더 경쟁력 있는 판매 가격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공급업자들이 공급 과잉 상태임이 명확합니다. 바이바브, 사육팔공 관련 일론이 언급한 것에 덧붙이자면 공급망 관점에서 사육팔공 셀 내재화는 우리의 셀 공급업자의 upstreaming 공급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육팔공 관련 많은 계약건으로 우린 파트너사들에게 원재료를 공급할 수 있는 등 우리 테슬라를 upstreaming 공급망에 합류시킴으로써 되돌아올 전체적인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공급업자들의 공급 과잉 부분을 해소하는 이점 또한 있습니다.
일론, 분명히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디램 산업처럼 배터리 셀 생산 역시 생산량이 공급을 초과하고 공급량이 생산량을 초과하는 등 왔다 갔다 하는 등 호불호가 있을 겁니다. 오늘의 사실이 미래의 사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호불호가 있을 겁니다. 아이알에이 같은 정부 인센티브 등의 추가적인 문제점들도 있습니다. 아, 웃긴 이름, 웃긴 이름입니다. 아, 아이알에이 구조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미국 외보단 미국 내에서 제조된 배터리 셀에 대한 강력한 수요가 있습니다. 아이알에이가 얼마나 지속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바이바브. 이런 모든 것들에 대비하고자 자체 셀 생산하는 것과 협력사들로부터 셀을 조달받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마틴, 감사합니다. 컨콜은 여기까지입니다. 짧은 발표 하나 하려 합니다. 한 달 전 일론과 바이바브를 만나 투자 커뮤니티 아이알 업무 떠날 것을 알리길 원한다고 했습니다. 어, 몇 달 정도 저는 더 일할 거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난 칠 년간 아이알 담당 일을 미친 듯이 한 후 어, 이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쉬려고 합니다. 지난 칠 년은 제 경력에서 엄청난 특권이었습니다. 모델 쓰리 생산 지옥 시작에서 시작한 것부터 오늘날 테슬라가 있기까지 내부에서 살펴본 이 기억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지난 수년간 같이 일해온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테슬라 팀의 강점과 팀워크는 제 경력에서 비교할 수 없는 넘사벽입니다. 저와 함께 투자자들의 피드백을 구하고 토론하는 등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론, 어, 마틴, 음, 당신과 함께한 건 테슬라에 대한 분석이 내가 봐온 것 중 최고였기 때문입니다. 지난 칠 년 테슬라로 오늘의 위치에 도달하게끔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함께 일해서 기뻤습니다. 마틴, 수년간 만나 공장을 다니고 힘들었지만 이런 모든 상호작용을 사랑해 주신 수천 명의 주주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이 분기 컨콜이 기대되나 이제 저는 밖에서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슬라의 이번 일 분기 어닝콜에서 구체적으로 수치를 제시하면서 설명 및 답변한 부분들과 어, 주요 사업 부분별로 정리하면서 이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 전에 일론은 다른 기업들을 직접 거론하면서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한 비전을 보다 쉽게 설명하였는 바 인상 깊은 대목이었습니다. 에어비앤비, 우버의 설명을 통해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이버캡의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을 더 갖게 되었고, 구글 서치의 네트워크 효과처럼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의 real world 데이터의 기하급수적인 증가 추이는 향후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며, 다만 사월에 제공한 삼십 일 무료 체험판에서 유료 전환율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차량 내 유유 컴퓨팅 활용 부문에선 아마존 웹서비스의 가능성을 언급했으며, 어, 노키아의 사례를 언급하며 어, 자율주행 차량의 미래가 하루가 다르게 다가오고 있음에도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수치 부문으로는 에이아이 연산 능력의 두 배 증가를 언급했고, 음, 이십오 년 하반기 생산할 거라 언급했었던 신형 모델들을 이십오 년 초로 타임라인이 앞당겨졌음도 밝혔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의 경우 약 백팔십만 대 이상의 차량에 배포가 되었고, 버전 십이로 약 삼억 마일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했으며 구독료 또한 월 구십구 불 수준으로 인하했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측면에선 엔비디아 에이치백 칩을 삼만 오천 개 가동하고 있으며 연말까지 약 팔만 오천 개를 추가 확보할 것을 밝혔습니다. 자동차 부문과 에너지 부문의 총 마진율은 각각 십팔 점 오 퍼센트, 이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어, 메가팩 등 이에스에스 설치량은 이십삼 년 대비 최소 칠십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가이던스 제시했습니다. 일 분기 재고 증가 등으로 free cash flow는 마이너스 전환했고, 사육팔공 셀은 X에 게시한 것처럼 사트향으로 연 칠 기가와트 아워 주간 천 개 생산한 이십삼 년 사 분기보다 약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어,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량 편대가 확장될 것을 제시했습니다. 하드웨어 오 점 영은 상당 부분 설계를 마쳐 희망하건대 이십오 년 말 탑재될 수 있다고 밝혔고, 테슬라의 누적 운행 차량이 일억 대에 이를 미래를 상상해보면 약 백 기가와트의 분산화된 추론 연산 능력을 확보 가능함을 제시했습니다.
이만 오천 불 차량의 공식적인 출시 일정을 묻는 질문엔 팔월 팔일 구체적인 이벤트 데이를 밝혔습니다. 어, 세마이는 이십오 년 말 출시 계획되어 있고 이십육 년부터 외부 고객에게 판매 시작될 것이며 이에스에스는 내년 팔십 기가와트 아워 규모로 확장될 것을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 사 분기 이십사 년도 판매 성, 판매량 성장률이 이십삼 년 대비 현저히 낮을 것이다 라는 문구를 사업보고서에 제시하면서 많은 우려를 자아냈지만 뭐 관련 질문에선 판매량 자체가 감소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십오 퍼센트 의결권 확보에 대한 본인의 소신을 밝혔고 올해 한 개 이상의 기업과 에프에스디 licensing 사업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엔에이씨에스를 채택한 업계의 흐름이 에프에스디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뭐 라이다, mapping, hard coding, 시뮬레이션 등에 기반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택한 기업들의 테슬라 end-to-end 신경망 기반의 카메라 비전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것을 꼭 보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 수치를 제시하면서 설명 및 답변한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봤고 좀 다소 중복되는 내용이지만 주요 사업 부분별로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 사이버트럭은 사월에 주간 천 대 생산했고 어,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 점 사, 십이 점 오는 버전 십삼 혹은 버전 십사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그 어느 때보다도 에프에스, 에프에스디에 대한 테슬라의 강한 확신과 에프에스디 모먼트가 곧 다가올 것을 느꼈습니다. 테슬라의 end-to-end 신경망의 비전 방식이 확장 가능한 자율주행의 올바른 솔루션임이 명확해졌다고 밝혔고 미국 이외의 지역으로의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어, 테슬라를 에어비앤비와 우버의 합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언급했으며 어, 우리는 자동차에 실질적인 자동화를 넣고 있는 중이다 라며 재치있게 비유했습니다. 또 사육팔공 생산량은 지난 사 분기 대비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이 사육팔공의 증설은 사트 증설과 연계되어 있으며 가장 내재화한 가장 큰 이유는 위험 대비 수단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세마이는 네바다주 리노 지역에 착공을 하고 있고 착공했고 이십오 년 말 첫 생산을 하여 이십육 년부터 외부 고객에게 판매를 시작할 것이다 라고 타임라인을 제시했습니다. 신형 모델들 같은 경우는 어, 뭐 이십사 년 말까지는 아니더라도 내년 초 출시 가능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타임라인이 다소 앞당겨졌고, 어, 로보택시는 팔월 팔일 이벤트 데이에서 로보택시 사이버캡을 선보일 것으로 처음 밝혔습니다. 옵티머스 관련해서는 일론이 단지 추측이다 라고 언급은 했지만 어, 옵티머스의 대략적인 타임라인을 제시했습니다. 어, 이십사 년 말 유용한 업무를 하는 제한된 생산량의 옵티머스를 갖게 될 것이며 이십오 년 말 외부 고객사들에게 판매할 수 있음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부분에서 캘리포니아 라스롭 capa는 이십사 년 초 이십 기가와트 아워에서 이십사 년 말 사십 기가와트 아워로 증설하고 있고, 이와 함께 이십오 년 일 분기 생산 시작할 걸로 예상되는 상하이 메가팩토리의 capa 사십 기가와트, 사십 기가와트 아워 등으로 이에스에스 capa 팔십 기가와트 아워로 확장이 예상됩니다. 특히나 이에스에스 설치량이 이십삼 년 대비 최소 칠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가이던스를 제시한 만큼 이 분기 이후 에너지 사업 부문의 성장률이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이십사 년 일 분기 테슬라 어닝콜 정리를 마치며 다음 영상에선 오월 마지막 주 중국의 주간 판매 동향 등 주요 업체들의 이슈 상황들을 체크해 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